여러분, 새학기에 공부만 하실 거예요?
네.
에이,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 <laughs>
한 남자가 있어. 카블 카블 카블레야.
공부하는데 제일 기분이 뭘까?
유튜브. 헬로 음이유니.
안녕! 저희가 새학기가 시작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새학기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소개하기!
저희가 진짜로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로 준비해봤어요. 저희가 어떤 물건들을 잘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.
우선 첫 번째는 공통입니다. 짠! 여러분 이거 뭐 같아 보이세요?
마이크. 한 남자가 있어.
사실 마이크가 아니고요. <laughs> 바로 태블릿 받침대입니다.
수업할 때 이제 그냥 바닥에 놓고 태블릿에 수업한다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턱살 나오고 얼굴 넙대대하게 나오고 계속 밑에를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목도 아프다고.
이렇게 해야죠. <laughs> 목이 이렇게 안 좋아져.
맞아, 맞아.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거치대죠. 이게 핸드폰으로 영상 보고 할 때도 유용하더라고요. 음이가 진짜 요즘 잘 쓰고 있는 것 같아, 저거.
네, 왜냐하면은 이게 사용하니까 목이 진짜 안 아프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두 번째 공통 또 있지요. <laughs> 스터디 플래너인데요. 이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게 모트모트 스터디 플래너인데요. 한 달짜리라서 얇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해요.
맞아, 맞아. 윤희가 지금 언니에게 보고 <laughs> 배워서 이제 이렇게 플래너를 쓰고 있는데 내용은 비밀입니다.
보여주세요. 아니야!
그리고 저는 모트모트의 스프링 노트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냥 스프링이 아니라 안에가 이렇게 모눈처럼 있는 거거든요. 보이시나요?
근데 음이는 저렇게 스프링으로 된 걸 좋아하더라고요.
네, 왜냐면은 잘못했을 때 뜯기도 편하고.
<laughs>
그쵸?
그리고 또 뭐 있어?
패드.
맞아. 음이 윤희 같은 경우에 일주일에 3일에서 4일 정도는 온라인 수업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바로 필수품.
패드입니다. 게임할 때도 필요하고 유튜브 할 때도 필요하고 전 폰보다 패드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주말에는.
맞아, 맞아.
아이패드 안에 있는 앱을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. 바로 이 클래스카드라는 앱인데요. 이 앱이요, 단어를 외울 때 진짜 많은 도움을 줘요. 이렇게 세트도 있고요. 이렇게 하고 싶은 세트를 할 수도 있고 제가 단어를 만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많이 단어를 했어요. 그러면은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서 기억하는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를 해서 이게 뭔 뜻인지 이렇게 찾는 거예요. 세 번째는 스펠링.
스펠링.
이렇게 세 단계로 단어를 외울 수 있는 앱이었습니다.
오, 이것도 유용해, 유용해.
여러분, 새학기에 공부만 하실 거예요?
네.
아, 그렇구나. 안녕히 잘 가세요.
<laughs>
에이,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 <laughs> 안 할걸? 압니다. 시에로 립밤 추천합니다. 이 립밤은요, 제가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 완전 많이 샀어요. 여러 번.
이거 바르면은 친구들이 화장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립밤이거든요.
네.
근데 발색이 좋고 촉촉한 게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.
네, 저도 지금 이거 바른 거예요.
제가 새학기 아이템 중 가장 강추하고 싶은 물건은 바로 이 커블체어입니다. 빠밤!
아우, 엉덩이 밑에서 나온 겁니까?
네.
아, 이거 내가 소개하려고 했는데. 아, 진짜.
제가 요즘 열공하는 거 다들 아시죠? 공부하는데 제 기분이 뭘까?
유튜브!
다시 다시 다시! 공부하는데 기분은?
뭐야?
바로 책상에 바른 자세로 오래 앉아있는 거지.
아.
의자에 오래 앉아있으면 여러분도 아시죠? 점점 몸이 이렇게 굽어지고 막 몸이 이렇게 비틀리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집중력이 확 떨어지잖아요. 그런데 이 커블체어를 사용해서 앉으면은 딱 그런 걸 잡아주거든요.
맞아, 허리가 쫙 펴지잖아.
그래요?
맞아. 이 커블체어는 의미가 사달라고 해서 엄마가 사줬잖아.
그치.
근데 지금 음이랑 윤이 그리고 고니도 사용한 지 1년 가까이 됐는데 효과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.
벌써 1년 가까이 됐어?
그래.
제가 이 커블체어를 사용하고 나서는 시간이 금방 가요. 왜냐하면은 집중이 잘 되니까.
오, 맞아, 맞아. 그래서 엄마 중간에 음이야 스트레칭 좀 해라 이런 얘기를 해주거든요. 음이 윤이가 기존에 있던 이 커블체어를 너무너무 잘 사용해서 엄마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짜자자, 아이고, 짜자자, 아이고.
뭐야? 모임.
음이 윤이가 실제로 커블체어 너무 잘 써가지고 그 모습을 보시고 커블체어 쪽에서 광고가 들어와서 이렇게 새로운 물건을 보내주셨어.
오!
오, 빨리 열어봐. 빨리 빨리 열어. 뭐야?
엄마 뭐야, 되게 많아.
이번에 커블체어에서 새로 나온 브라운 앤 프렌즈 에디션이야.
와, 이거 너무 예쁘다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, 이거?
이거 라인프렌즈 캐릭터잖아, 그치?
맞거든? 이거 브라운이랑 샐리야.
<laughs> 진짜. 캐릭터 얼굴이 이렇게 딱 보이게 되어 있어서 시선 강탈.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살짝 입체가 되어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아,
아니, 이거 너무 귀여워서 어디에 놔둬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완전 마음에 듦.
기존 커블체어랑 크기는 똑같거든? 근데 이제 원래 있던 기존 커블체어는 깔끔한 느낌이라면 브라운이랑 샐리는 약간 귀여운 느낌인 것 같아.
큐티뽀짝.
그래서 학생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?
오, 그럴 것 같음.
나는 전에 있던 것보다 브라운 앤 프렌즈 이 체어가 좀 더 예쁜 것 같아. 깜찍깜찍해서 엄청 마음에 들어.
우리 커블체어 사용해서 앉는 거 직접 한번 보여드릴까?
그래.
오, 그래.
커블체어에 앉는 방법이 있거든요. 자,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릴게요. 일단 등받이에서 10cm나 15cm 간격을 두고 커블체어를 놔줍니다. 등받이에 바싹 붙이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약간 주먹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두고 앉아야 돼요. 그리고 앉을 때는 커블체어를 양손으로 잡고 엉덩이를 끝까지 밀어넣어서 깊숙이 앉아야 돼요. 대충 앉으면 안 되고 엉덩이를 깊숙이 빠샤! 이게 앉게 되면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허리를 밀어주면서 허리에 가게 되는 압력을 분산시켜서 바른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
엄마, 이게 자기 체중으로 자연스럽게 허리를 밀어주면서 펴주는 거라서 더 편한 것 같아. 그냥 앉는 거는 약간 뭔가 불편하거든, 이제. 오래 쓰다 보니까. 바른 자세로 앉기 완전 편합니다.
엄마, 근데 여기 구멍은 왜 있는 거야?
총 쏘려고.
그게 아니고 오래 앉아있거나 여름에는 막 허벅지 이런 데 땀 날 수도 있잖아.
그치?
그 구멍이 에어 공기순환 시스템이라고 체열이나 땀을 순환시켜줘가지고 오래 앉아있어도 꿉꿉하지 않게 도와주는 거야.
오, 뭐 그런 게 다 있지?
윤희 같은 경우는 공부할 때 침대에 앉아서 할 때도 있고 막 오만 데만 돌아다니면서 하잖아. 그럴 때 가끔 커블체어 두고 앉아서 공부하기도 하거든요.
맞아요. 침대에도 그냥 탁 두고 앉으기만 하면 됩니다. 이게 엄청 가벼워서 여기저기 들고 다니면서 쓰기 좋아요.
저도 바닥이나 소파에서 TV 보거나 책 읽을 때 쓰는데 그냥 바닥에 앉을 때보다 바른 자세로 앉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. 제가 바닥에 앉아서 책을 읽을 때도 커블을 쓰는데 바닥에 앉을 때 그냥 커블만 써도 편하지만 밑에 이렇게 방석을 깔고 해주면 더 편한 것 같아요. 당신의 차에도 커블이 있나요?
카블 카블 카블해요.
당신의 회사에는 커블이 있나요?
커블체어에서 기존에 있던 커블체어와이더 제품도 이렇게 보내주셨거든. 이거는 기존에 음이가 딱 이 색깔 썼거든요. 근데 똑같은 거 이렇게 보내주시고 색깔 빨간 색깔 이거 보내주셨는데 빨간색도 예쁘지?
저도 이 색깔 썼어요.
빨간색이 완전 예쁘네, 색이.
그리고 고니처럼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까만색. 고니는 진짜로 이거 쓰고 있습니다. 까만 색깔.
All black.
저희가 준이 빼고 이렇게 셋만 커블을 계속 쓰고 있었는데 아빠가 저희끼리 커블 쓰는 거 보면서 본인도 회사에서 쓰게 하나 사달라고 계속 졸랐거든요.
사줘 사줘. 아, 사줬어.
맞아. 근데 이게 압축 하중을 364kg이나 버틸 수 있는 고탄성 소재로 만들어진 거래.
와. 아빠도 매일 회사에서 컴퓨터 한다고 오래 앉아있잖아. 아빠가 좋아할 것 같다. 아빠 하나 주자. 인심 썼다. 하나 주자.
저희가 오늘 새학기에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.
여러분이 잘 사용 중인 아이템은 어떤 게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 안녕!
안녕.